돌연변이니까.
확인해 봐야죠.
야, 여기다가 그거 램프 하나 만들자, 불.
Yes.
도안만 짜, 내가 만들게.
수액은요?
몰라? 네가 줬는데, 아까?
애기 소리 들리고 그렇다면 주변에
돌연변인데, 이거 국이란데.
네.
야,
오! 때로 물려 있어요.
애기?
네.
돌연변이 아니지, 쟤. 올라올 수도 있어. 뭐 하나 있었어, 있는 거 나도 봤어.
네.
잠깐만. 내가 재미난 거 해줄게.
얘네 이거 줄 못하나 보네요.
안 됐네. 이거나 먹어라. 생각보다 효과가 미비한디?
오, 애기 새끼 한 방이면 죽어요.
음, 이거나 먹어라.
어?
왜 안 터지냐?
버그네요.
불발이냐?
아! 창 던졌다.
왜 이렇게 늦게, 왜 이렇게 늦게 터져?
아, 이거 던진 거 버그 때문에 밑으로 들어갔고 제가 창 던져서 효과 봤어요.
음, 애기 아직 살아있지?
한 명이요.
음. 애기가 저게 달라질 때 무섭다던데, 누가?
네. 아, 이거 버그 때문에
왜 또 안 깨져?
안 깨지네요.
아이고, 250, 250 땡. 내려갔다 이거 괜히 죽은 거 아니고, 이거 수류탄도 이제 몇 개 없는데? 5발 남았네.
잠시만요. 제가 활로 해결해 볼게요.
아니야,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활로 죽이냐.
이거 있어요.
기다려봐.
괜찮아요.
난 내 화염병을 믿어, 언제나. 애기들은 다 잡혔을 거야. 지금 두 마리 남았지, 밑에. 큰 거.
네. 어?
맞았다. 죽었나? 안 쓰러지나?
아직이요.
죽었다, 죽었다. 하나 죽었다.
죽었다.
하나 남았어. 화염병은 좀 아낄게. 그래도 이제 세 발밖에 안 남았어.
네. 여기요.
잠깐만, 나 그거 술하고 그거 좀 섞을게. 재료는 나도 있어, 몇 개.
그냥 저 친구는
불화살로 보내려고?
내려가죠.
내려가서 썰을까, 그냥?
네.
아, 근데 괜히 방어구 깨져서 나 기분이 안 좋네.
후. 끝.
음,
근데 애기가 새총 한 방에 죽는 게 의외네요.
내구 쪽은 약하다고 했어.
네. 그나마 다행이죠.
여기 어디야? 아, 지금 지도 안 보고 진행하고 있거든. 진짜 리얼하다, 야, 그러니까.
근데 제가 던진 창 어디로 갔죠?
뭐 던졌냐?
네, 화염창이에요. 없어졌어요.
터졌어.
여기 와보세요.
왜, 뭐 있어? 도끼다?
도끼. 여기.
이게 뭐지?
전기톱.
세일한다는데? 전기톱?
네.
어머, 이건 사야 돼. 이거 뭐냐?
저차.
이거 엔진같이 생긴 거.
글쎄요. 이거 들고 갈 수는 없고 못 깨트려요.
어? 여기 위에 묶는 거 있다. 위에 봐봐.
네. 오호.
막간을 이용해서 또 잠깐 지도를 좀 보고 올게.
네. 전 정찰하고 올게요.
여기에서, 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글로 올라가면,
네.
아, 돌연변이 있어, 또.
또요?
어,
야, 친구.
그리고 건전지도 있고,
지갑지도 않나. 네.
그리고 여기 게 뭐, 로브라고 하는 뭐가 있다는디?
로브요?
로브가 뭐냐, 영어로?
모르겠...
매거진 옆에 로브가 있다는디? 보석같이 생겼어.
로그가 뭐죠?
로브, 로브.
기록이란 뜻 아니에요.
아, 이게 로브인가? 지금 이 옆에 괴상한 거 이거,
네. 이상하네.
그런가? 먹지도 못하는데 먹는 거나 주지.
주변 정찰 좀 할게요.
아니야, 여기로 올라가면 출구야. 그리고 돌연변이 있어, 지금.
반대편에도 길이 있어서요.
넌 살아남지 못할 거야, 글로 가면.
배가 고파.
글로 가면 물 있고,
네.
음, 뭐냐, 이거 또 신분, 뭐요? 이거 캠코더 테이프 3번 있고,
네.
그리고 얘가 누구냐? 좌석 8번이네. 그리고 물 있고, 물 있는데 지나면 돌연변이 있고, 돌연변이인지 뭔지 모르겠고, 이렇게 이렇게 쭉쭉 가다 보면 요래 요래 가면은,
네. 네.
싱크홀 입구 나와.
그래요?
음, 왜,
저기에도 길이 좀 많은데.
일로 가볼까? 여행을 진행하려면 원래 이렇게, 야, 그리고 그 무기 들지 마. 그 데미지도 없어.
그래요.
어, 그 지질이 약해. 소문났어. 그거 암벽등반밖에 못 한대.
별로네요.
어, 어, 아래가 또 안 보여. 왜 소문하고 좀씩 틀리지? 어, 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좋은데?
어, 무서워. 그래요.
왼쪽 부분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가면은,
네.
어디냐, 지금. 나 네가 안 보여.
이쪽이요. 오! 오! 죽었다! 아니네.
살아있는데?
살았어요.
야, 암벽 등반 되냐?
살았어. 아니요, 그게 아니라 떨어졌는데 살았어요.
응. 다른 건 알겠는데, 어떻게 올라오려고?
여기 줄이 있어요.
올라올 수 있어?
그거 타고 오죠. 오!
아유,
오, 무서워.
어. 난 네가 제일 무서워. 네가 소리 낼 때가.
아이템 아끼지 말죠.
여기다 그거 하나 만들어줄게. 등.
네.
네가 의외로 그걸로 가니까 아래가 잘 안 보이는구나. 오, 네가 지금 이번 방송한 것 중에 가장 공포스럽게 했어. 최고였어. <laughs> 연기가 늘었는데?
<laughs> 오, 오.
아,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 되는 아주 거룩한 날이었는데, 아쉽구만. 이제 좀 편히 좀 쉬나 했더니만.
여기 들어가려면 잠수복이 있어야 돼요.
나 수액이 모자란다. 나 수액이 모자라.
예?
수액이 없다. 너 아래로 내려가니, 지금?
네.
거기로 가면 뭐 나오냐?
지금 여기 보니까
응,
가방 여러 개, 아래쪽 보면 잠수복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
응. 그럼 너 어떻게 올라오려고?
여기 줄이 있어요.
아이고, 나 지금 어디로 가나 다 무섭다. 아, 저기 뭐 돌연변이 형 서 있다. 아, 형님 서 계신다. 어떡하냐.
뭐요?
응? 지금 내가 보고 있거든?
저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어. 아, 여기 줄 있다.
지금 가고 있어요.
야, 근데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올라오냐?
줄이 있어요.
아니, 완전히 올라올 줄이 있어?
네.
아, 떨어져 볼까, 한번? 아이고, 이제, 다, 요 캠코더.
오. 어?
주소, 캠코더 주웠지, 지금.
캠코더. 네. 이제 가죠.
여기까지 왔다고 진짜 어떻게 올라가?
응? 도끼.
올라갈 수 있어?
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도끼를 한번 써보자.
아, 그리고 캠코더, 아, 비디오 테이프구나. 야, 이거 뭐, 올라가지냐?
올라가지긴 하는데
나는 왜 안 올라가지냐? 너만 올라가지고. 내가 뒤에서 밀어줄게.
안 되네요.
난 올라갔는데?
그래요?
응.
이상하네.
어, 근데 체력 다 달았다. 나 지금, 아, 배고프다, 캐릭터. 빨리 팔 먹어야 돼. 그리고 참고로 저 앞에 지금 식인종인지 괴생명체가 하나 나 쳐다보고 있거든? 점프 점프하면서 찍어, 계속.
네.
잘 좀 해봐. 이거 쉬운 걸 그래.
안 돼요.
잘 해봐. 난 올라왔어. 거 참 손 많이 가네, 그 플레이어. 그치? 올라왔네, 올라왔어.
오, 됐다.
이제 요령 알았지?
네.
저 앞에 저 한 분 서 계신 거 보이지? 지금 저기.
Yes.
어떻게 죽일까, 저거?
활.
돌연변이냐? 저거 뭐냐?
식인종 같은데요.
활에다가 불 붙일까, 내 거? 제가 화 안 낼까? 어, 아래로 떨어졌다, 쟤.
어? 살아있어요. 살아있네.
그냥 무시하고 가자. 쟤 못 올라올 거야.
무시하죠.
도끼 없어서 못 올라와, 쟤. 우리도 이렇게 힘들게 올라오는데.
불쌍해.
잠깐, 쟤가 한 명이라고 얘기 아무도 안 했잖아. 어? 어, 카타나, 카타나 준비. 쟤 소리 나, 자꾸.
아, 저 또 괜히 쟤 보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잠깐만.
전투 준비!
야, 그 앞에 세 명 있어. 아까 떨어진 애 포함해서 두 명 더 있어.
애기? 애기예요.
응, 두 명인가 세 명 더 있어.
멀리서 공격하죠.
난 그런 거 모른다. 측면 공격이야, 애기는 무조건 측면 공격.
배고프다.
먹어, 뭐, 먹을 거 없냐?
초코바요.
초코바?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고, 도마뱀이 썩었다.
아, 냄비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잠깐만, 내가 먹을 거 하나 줄게. 생선 하나 남았다, 야, 나도.
마른 생선이요.
아이고, 내가 먹었다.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어. 이거 키가 어려워, 이게 은근히. 너 어디냐? 이거 먹어. 내가 좋은 거 줄게.
우리 왠지 썩은 거 같은데.
아니요, 이렇게 동굴에서 찬밥, 더운밥 가리는 거 아니라고 했어. 너 못 먹네. 왜 못 먹어? 근데 왜 커졌냐, 얘, 도마뱀?
그러니깐요.
<laughs> 야, 무지하게 작았는데.
못 먹네요. 저 꽉 찼어요.
응, 저거 참고로 썩었어. 썩었어, 참고로. 맞아.
역시.
썩은 거밖에 안 남았더라고. 아까 식인종이라도 좀 거 갖고 올걸.
아, 냄비라도 있으면 <laughs> 좋을 텐데요.
이대로 쭉 가면 이제 야 3번 동굴이거든? 이제 여기서부터 빡셔요.
아,
돌연변이가 이제 네다섯 개 뭉친 애도 있고 막 별의별 놈 다 있어.
저 올라왔어요.
화염병 있으면 화염병 준비하고, 넌 화염병 참 못 던진다고 했지?
네. 네. 저 폭발물도 무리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 어디 갔냐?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좀 같이 좀 가. 올라갑니다. 보고 좀 하고 딱딱. 어, 이제부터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했는데요.
이거 지도 보고서. 내가 지도를,
근데 건전지 있는 데가 어디죠?
이쪽 방향 아니야. 반대편 방향에 있어, 건전지. 건전지 줄까?
어,
내 거 나 후라시 안 쓰는데, 어차피.
네.
건전지가 어디 계신가?
배낭 근처에 있어요.
자, 이거 먹어.
감사합니다. 키가 떴다.
이거 오래 안 가냐? 후레쉬? 응? 왜 안 먹어져?
오래 안 가요. 응?
안 먹어져?
잠시만요. 사용. 아, 움직이지 마세요.
네가 못 먹으니까 움직이지.
아이고.
어? 나 앞으로 못 간다.
예?
아, 특히 잘못 눌렀구나. 아, 깜짝 놀랐네.
아우, 버그인 줄 알았네요.
깜짝 놀랐어. 옆으로는 가는데 앞으로 안 가가지고.
근데 물 있는데, 어? 아, 틈새구나.
아니요, 이제 죽으러 갈 거요. 마지막 편일 수도 있어.
어? 바뀐가?
아니요, 여기 싱크홀이요. 참고로.
예?
싱크홀 중간인가 봐, 이거.
이거 나무까지. 다이너마이트! 사진.
조심해. 너 그 박스 좀 깨고 있어. 내가 보고 있을게, 애들 오나.
네. 이거 X자 표시 놓은 거 총기 부품 같지 않아요.
근데 나 여기 어딘지는 알 것 같아. 우리 집 뒤에 있는 뒷산이요. 어? 뭐 계속 애기 소리 나?
근처에 나무도 많고 뼈도 많고 쓸만한 거는 많네요.
잠깐만. 다이너마이트가 몇 개 됐을까? 나 왜 안 줬냐, 난 다이너마이트.
응? 없어요?
신기하네. 나 조명탄밖에 없는데?
조명탄! 아, 잘못 봤다. 다이너마이트! 아니에요.
심지어 나 조명탄 아까 갖고 있던 거 하나인데?
응? 그럴 리가요.
나 이번에 못 먹었어. 다이너마이트.
아이고, 게임이 버그가 많네요.
버그인지 아니면 한 개 있는 거 네가 먹었을 수도 있고.
그건 아닐 거예요. 근데 여기에 불 하나 피우고, 응?
음.
불이 안 펴진다? 불이 안 펴지네.
나 저기 왼쪽에 헬기 있다.
헬기요?
저 헬기에 그거 있어. 칼.
마체테?
음.
근데 저기까지 내려갈 방법이 지금은 없네요.
일단은 삥삥 뭐 돌아봐야지 뭐.
네.
길이 이쪽 길밖에 없는데.
근처에 동굴 하나.
우리 그리고 슬슬 다 밖으로 나가야 돼. 집 있는 대로.
네.
먹을 것도 떨어져가지고. 잠깐만. 지도 좀 마저 보고.
여기에 뭐 소리 나요.
아, 무서워, 이제. 아, 여기 밖에 지도잖아.
손전등.
이제 또. 우리가 일로 나왔어. 일로 해서 쭉 가서 일로 들어갔어. 야, 여기도 무슨 다른 동굴인데 여기 식인종 무지하게 많은데?
그래요?
응, 거기 참고로 무지하게 많아. 지금까지 있던 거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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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애기다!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나 너 나오는데 애긴 줄 알았다, 야, 네가.
야, 진짜 뒤로 완전히 가자.
네. 새총.
응. 뒤로 완전히 나와. 넓은 데로. 넓은 데서 싸워. 넓은 데서.
애기 이거 밖에 못 나올걸요. 그래서 활로 잡아야죠.
가냐? 저까지?
실험해 봐야죠. 응? 안 돼요.
야, 택도 없는데? 응?
안 돼요.
들어가서 그럼 밀어버리자. 방어구 믿고.
네.
야, 왜 활 들고 왔어? 그 효율성도 없는 거. 뒤로 가, 뒤로 가.
고쳤다.
너 뒤로 가, 너 뒤로 가. 너 무기 장비할 때까지 뒤로 가. 아이고, 왜 또 이제 렉이여.
했어요.
너 뭐 들었냐, 무기? 웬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거 들고 있어.
도끼요.
또 온다. 어린 녀석이 어른한테 달라들고 그냥 못 돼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어우. 아유, 진짜. 답이 없죠.
잠깐만, 내가 지도 좀 마중 볼게. 나 여기 어딘지는 알 것 같은데 대충.
네.
대충 하는 거지 잘하는 건 아니야. 또 그렇다고. 요래 요래 나왔어. 아, 모르겠다. 지금 이 동굴이 어디 동굴인지도 모르겠어. 또. 왜 이렇게 어렵게 그려놨어, 이 지도는.
손전등.
앞으로 조금 더 가봐야 내가 길을 알 것 같은데, 여기가 무슨 동굴인지.
아.
아, 이거 로브 동굴이다. 또 이거 저장하자 일단.
네. 저장.
괜히 또 다 날려갔다고 그냥 울지 말고 너 이따가.
네. 아이.
야, 그나저나 네 화살은 어디 갔냐? 아까 쏜 거 먹었냐?
아, 그거 사라졌어요.
아이고, 그 아래로 내려가더만. 어, 여기 줄 있다.
네. 아, 가보죠.
어, 여기 휘발유 하나 있어.
오, 정말요?
응.
오, 못 먹네?
난 먹었는데? 어, 여기 뒤에 떨어지는 데 있고 애기 시체들이구나. 시체구나. 뒤쪽 길이구나.
어우, 일단 올라가죠.
잠깐만, 잠깐만. 이제 어딘지 알 것 같아. 애기 있었잖아, 이쪽에서.
네.
휘발유를 먹었어. 그리고 요래요래 올 출구가 근처에 있긴 있는데 좀 가야 되고, 그리고 나가면은 좀 큰 사람 같은 그림이 있는데?
전기톱. 네. 그래요.
그냥 식인종인 것 같기는 해. 돌연변이는 아닐 거야, 아마. 칼 준비하고 밀어야 돼.
그러면 일단 준비하죠.
칼 준비하고. 물 있다.
돌이요?
물, 물, 물.
물. 응? 아, 아직은 못 내려가네요.
아, 물 속에 뭐가 있는데?
로그.
아이고, 나 자꾸 물 밖으로 나오지도 못해. 좀 같이 좀 가, 어딨어? 나 수영, 나 수영, 나 수영을 못해.
따라오세요. 발로미.
여기 보면 아래쪽에 길이 하나 있어요.
왜 이렇게 어둡냐, 근데.
이쪽 내려가 보세요.
아, 나 이거 불안한데?
그리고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보이죠? 여기에요.
이거 밧줄 있는 거지? 지금 너 서 있지?
네, 바로 뒤에 있어요. 어? 여기 불 있어요.
뭐 있어? 오, 씨, 이거 공포감을 최대로 줘가지고 아주 그냥
어우, 살 떨리죠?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그 식인종이 있을 거야, 아마.
그럼 전투 준비 하죠.
이거 입구 밖에 있는 건지 안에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문하고 식인종이 있어. 돌연변일 수도 있다. 내가 얘기하는데 좀 컸어, 참고로.
네.
애기는 아니라는 얘기요. 그거는 반대로 얘기하면.
근데 우리가 두려워할 게 이제는 없죠.
난 방어구 조금 다는 게 두려워. 꽉 차 있거든.
지금 제 방어구가 절반.
왜 이렇게 많이 썼어, 너?
아, 저 꽉 안 채웠어요.
야, 도마뱀이라도 있지 그랬어. 도마뱀 그냥.
이건 비상용으로 하게요. 근데 위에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있는 거 맞네요.
해골바가지 잔뜩 있고.
역시 식인종. 같이 없죠.
뼈 있는 데는 대부분 그게 있지 또.
네. 일단 여기에 램프 하나 만들죠.
그걸 먹은 애가 있어. 이제 나갈 건디?
표시해놔야죠.
출구요, 이제.
그래요?
봐봐. 하늘 봐봐.
어? 출구네?
나가면 하나 있어. 그리고 누군가 서 있을 거야, 아마.
이거 식인종, 아니 두개골 가방 있으면 좋을 텐데요.
응,
두개골도 일종의 장식품인데 이거 3개밖에 보관 불가능해서 이게 참 아쉬워요.
응.
응?
스태미나 채워서 올라가. 밖에 나가자마자 공격당할 수 있어. 너는 스태미나 상관없다고 했나?
저는 지금 확인이 안 되네요.
왜냐면은 이거 밖에 나가면 식인종이 있을 수 있어, 지금. 내가 지도로 제대로 본 게 맞다면. 어, 뭐 있다. 아, 너구나. 깜짝 놀랐잖아. 야,
아무것도. 응? 여기 싱크홀 근처.
여기다 표시 하나 만들자, 또.
네.
동굴 입구는 분홍색.
어디 보자.
여기에 전쟁인지 하나 구축하죠.
어쨌든 분홍색 막대기 세워놔. 여기다가.
Yes.
저기 옆에 텐트 있다. 텐트 있는 데 가면 뭐 먹을 거 있지 않을까?
오, 텐트 있어요.
응.
오,
또 저장 가능이야.
좋네요. 근데 아무것도 먹을 수 있는 건
전진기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텐트가 있어서.
네.
아, 그리고 여기 원주민 마을이 있어.
아니, 여기에 요새 만들어야죠.
일단 살짝 쳐다보고 와야지. 뭐 가져갈 거 있나도 보고.
네. 오! 식인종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바다 쪽이에요.
너 왜 길도 아닌 대로 자꾸 가냐, 너는. 나랑 틀린 길을 가.
온다!
몇 명이요? 소리 많이 나는데? 야, 불 피워서 꼬자, 얘네들. 꺼먹자, 일단. 너무 많은데? 야, 6이 넘는데?
너무 많은데요.
동시에 공격해, 일렬로. 아, 나 방하고 다 달았다.
오!
야, 얘가 걔냐? 그 전설의 화염병 던진다는 애?
네.
네 뒤에 있다.
저 방어구 안 달았네요. 어우.
아니, 방어구 안 달았냐?
네.
나 한 칸밖에 안 남았다, 야, 이제 방어구가 나는 반대로. 다 떨어졌어, 방어구.
오. 진짜 위험했어요.
나 기괴한 갑옷 입어야겠다.
주변 냄비 없으려나.
기상용으로 5개 갖고 있는데.
일단 불 하나 피워서 얘를 태우죠.
아, 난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전진기지만 구축하고 가죠.
도마뱀 이거 잡아야겠다.
냄비가 없는 게 아쉬워요.
네가 식인 안 한다며.
네.
그래서 내가 도마뱀 잡고 있어. 너 줄라고.
전 주변 좀 확인해 볼게요.
토끼가 왜 이렇게 많냐? 여긴 토끼 왕국인데?
도끼
나 돌연변이 입었는데.
음료수 하나 있고. 이 마을 별거 없네요.
음, 보자. 이제 해야 될 일은 집으로 돌아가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렇죠. 아니면 그냥 전진기지만 구축하고.
자꾸 전진기지 전진기지 노래 부르는데 여기 전진기지 구축해서 의미가 있나?
우리 탐험... 응? 저거 신종 아니요.
오, 나무 위에 있다.
오니 여기야 친구.
어디로 갔지? 또 나무에서 나무로 쪘는데?
맞았다.
야, 생각보다 큰데?
응? 어디 갔지? 응? 오,
야, 표식 해놨냐?
어디요?
여기 지금 입구인데 이거.
동굴? 오, 잠시만요.
응. 아까 네가 뭐 만든 거 같은데 없어졌다.
아, 여기 아니에요.
뭐 다른 동굴이야?
네, 돌 하나 부족하네.
내가 만들었지 그래서.
오!
왜?
또!
왜 이렇게 많이 와?
아, 하나 달았다. 아깝다.
난 잔뜩 달았어. 난 이곳을 떠나야 된다고 생각한다. 참고로.
네, 너무 많아요.
전진기, 전진기지 문제가 아니라 괜히 기지 짓겠다고 까부다가 다 달게 생겼어, 갑옷만.
그렇다면 여기 표시만 일단 터에 앞 그게 아니라 기지짓기 좋을 만한 터에 표시만 해놓고 떠나죠.
해놨잖아, 여기 지금.
재정비하고 와야 돼요.